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2025년 6월 8일 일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임오월 무신일입니다. 검은 말 위에 노란 원숭이가 올라탔습니다. 달리는 말 등에 뛰어든 영리한 원숭이는 속도를 제어하며 길을 틉니다. 빠른 흐름 속에서도 지혜와 절제가 필요한 날입니다. 활동성과 충돌을 예고하고 다정함보다는 긴장을 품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운세는 마음이 주인입니다. 마음을 평온히 다스리는 자에게 하늘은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운세는 참고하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 클릭하시면 자신의 띠에 맞는 운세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매일 저녁 8시에 희망등대가 전하는 일일 운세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운세 달력 구입하신 분들은 달력과 함께 흐름을 살펴보시기 바라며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쥐띠에게 오늘은 지살이 들어와 있습니다. 노란 원숭이, 농사꾼의 기질로 이것저것 끌고 다니려고 합니다. 쥐는 머리가 빠르지만은 오늘은 감정이 따라가지를 못합니다. 다 된 밥에 숟가락만 얹으려다가 구박받기 십상입니다. 자잘한 일에 휘둘릴 수 있지만은 참는 것이 오늘의 지혜입니다. 누군가 내 마음을 몰라준다고 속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천천히 풀다 보면은 일은 당신 편으로 돌아설 것입니다. 지금은 도망치는 쥐보다 묵묵히 버티는 쥐가 이기는 겁니다. 오늘은 순간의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전체의 흐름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조용히 물러서는 것도 지혜의 다른 이름입니다. 소띠, 오늘은 소띠에게 망신살이 드는 날입니다. 원숭이는 당신이 묵묵히 해온 일에 잔소리를 얹습니다. 당신은 묵직한 소처럼 성실하지만은 오늘은 속도보다 분위기를 읽어야 합니다. 모두가 말하는 대로 따라가면은 오히려 중심을 잃습니다. 일은 많고 눈은 따갑고 피곤이 몰려옵니다. 그래도 일을 포기하면은 나만 손해입니다. 한 가지씩만이라도 끝을 보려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소처럼 우직한 당신의 땀이 결국 빛날 것입니다. 오늘의 고됨이 내일의 평안을 부르게 됩니다. 진흙탕을 걸어야 연꽃이 피는 겁니다. 호랑이띠, 오늘은 호랑이에게 역마살이 작용합니다. 노란 원숭이는 사냥꾼, 움직임이 많고 돌발적입니다. 당신도 오늘은 움직이고 싶고 떠나고 싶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움직임 속에 덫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조금만 참으면 멈춘 그 자리에 보물이 숨어 있습니다. 자존심을 세우기보다 한 걸음 물러나야 할 날입니다. 무턱대고 질주하면 결국 본인만 다칩니다. 오늘은 사냥감이 아니라 보호자가 되어야 합니다. 멈춤은 후퇴가 아닌 방향 전환입니다. 빠르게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야 합니다. 토끼띠, 토끼띠에게는 겁살이 작용하는 날입니다. 노란 원숭이의 탐욕이 토끼를 곤란하게 합니다. 특히 돈에 관련된 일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무리한 투자는 마음뿐 아니라 지갑까지 상처 입을 수 있습니다. 겉으로 달콤한 말로 다가와도 속은 엉켜 있을 수 있습니다. 원숭이와 토끼는 원진살, 속 깊은 불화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지키는 것이 얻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꾸준함 속에 진짜 기회가 있는 겁니다. 오늘의 욕심은 재앙의 씨앗이 되니 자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람이 불어야 나무는 뿌리를 더 깊이 내리는 겁니다. 용띠, 오늘은 용띠에게 겁살이 드는 날입니다. 위로는 하늘, 아래는 인간, 어디에도 편치 않은 자리입니다. 노란 원숭이 교묘하게 유혹하고 또 피곤하게 합니다. 돈과 관련된 일, 기대보다 실망이 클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 뛰어들기보다 살펴보는 눈이 필요한 날입니다. 스스로에게 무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반걸음만 물러서도 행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기회는 꾸준함 속에서, 성급함은 후회를 부릅니다. 자신을 지키는 것이 세상을 얻는 시작입니다. 진짜 용은 고요한 하늘에 웅크리고 있습니다. 뱀띠, 뱀띠에게 오늘은 망신살이 작용하는 날입니다. 노란 원숭이는 자꾸 일을 만들어내고 말로 흔듭니다. 그냥 넘어가자 해도 상황이 자꾸 꼬입니다. 원숭이와 뱀은 합이면서도 형살입니다. 가까워 보이지만은 은근히 충돌하는 관계인 겁니다. 비판이나 질책이 들려도 진심은 아닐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잠시 묵언하는 것도 지혜입니다. 말 한마디가 오늘의 운을 가를 수 있습니다. 불붙은 말보다 침묵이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지혜로운 뱀은 조용히 움직입니다. 말띠, 오늘은 말띠에게 역마살이 들어왔습니다. 노란 원숭이가 당신을 끌고 다니며 일복을 안겨줍니다. 움직임이 많아 바쁘고 수익은 생각보다 적을 수 있습니다. 무리하게 돌아다니다가 몸만 축나기 쉽습니다. 하지만 오늘을 잘 넘기면 좋은 제안이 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욕심이 아니라 균형입니다. 몸도 마음도 균형 잡힌 자가 길을 걷습니다. 달려야 할 때와 멈춰야 할 때를 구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속도를 늦추면 놓쳤던 풍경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달리는 말도 가끔은 숨 고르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양띠, 양띠에게는 오늘 겁살이 드는 날입니다. 노란 원숭이는 말이 많고 손이 빠른 농사꾼입니다. 양은 사람을 따르지만은 오늘은 그게 탈이 될 수 있습니다. 이리저리 휘둘리면은 정작 자신은 남는 게 없습니다. 소문, 헛소리, 약속 없는 제안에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가만히 있는 것이 도와주는 겁니다. 양처럼 순하지만은 오늘은 뿔도 세울 줄 알아야 합니다. 착하다는 이유로 자신을 희생하지 말아야 합니다. 참된 지혜는 거절할 줄 아는 용기입니다. 원숭이띠. 오늘 원숭이띠에게 지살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자기 띠의 날이지만은 오히려 일이 많고 몸이 분주합니다. 주변에서 도움을 줄 수 있으니 혼자서 끙끙 앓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실수 반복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과거의 교훈을 되살리면은 복은 들어오는 겁니다. 지금은 돌아보고 정리할 때입니다. 바쁘게 움직이기보다 뿌리를 단단히 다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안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진짜 성장을 부르게 됩니다. 지혜로운 자는 스스로를 먼저 이깁니다. 닭띠, 닭띠에게는 망신살이 들어온 날입니다. 노란 원숭이 닭장을 어지럽히며 몰래 들어옵니다. 괜한 말에 휘둘리면은 구설에 오를 수 있습니다. 특히 타인의 비밀이나 분쟁에 얽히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은 시비가 숨어 있습니다. 말은 줄이고 표정은 밝히고 귀는 닫는 것이 좋습니다. 가만히 있는 게 당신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말 한마디가 때로는 스스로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말을 아끼는 자가 존중을 얻게 됩니다. 개띠, 개띠에게는 오늘 역마살이 작용합니다. 할 일이 많고 나설 일도 많습니다. 하지만은 과유불급, 너무 움직이다가 탈날 수 있습니다. 야근, 외출, 약속 등으로 지칠 수 있는 하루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몸이 피곤하면은 마음도 약해집니다. 쉬어야 할 때는 쉬는 것도 용기입니다. 스스로를 돌보는 것이 가장 현명한 책임입니다. 충성은 타인보다 자기 자신에게 먼저 베풀어야 합니다. 돼지띠, 오늘은 돼지띠에게 겁살이 들어온 날입니다. 노란 원숭이의 교묘한 말에 속기 쉬운 하루입니다. 즐기려 한 자리에 후회가 따라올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리한 소비, 지나친 기대는 독이 됩니다. 사소한 말에 욱하지 말고 내면의 침묵을 지켜야 할 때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도 힘입니다.
오늘은 불필요한 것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는 날입니다. 결국 지키는 것이 남는 것입니다. 예, 이상으로 2025년 6월 8일 임오월 무신일 오늘의 운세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따뜻한 한 줄기 빛처럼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당신 자신에게 평안이 깃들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희망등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가 평안하고 행운이 함께하기를 다시 한번 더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